제일 무서운 게 암흑전도야. 이 암흑전도라는 것은 이게 기도하는 거야. 이 암흑전도는 인간들의 이성, 인간들의 능력을 뛰어넘어. 알았죠? 자기 바라는 게 이 암흑 에너지화 돼 있어요, 여러분은. 여러분들은 내 이름을 가지고 축복을 받은 자잖아. 자유의지는 여러분이 인간들은 통과할 수가 없어. 그러면 이 영적 세계는 축복을 받아버리니까 그냥 다 통과되지.
네.
그러면 이 뇌가 완전히 우주 컴퓨터로 바뀌어버려. 이 뇌가 자기가 모르는 언어를 다 알게 되는 거야. 그럼 내 축복이 얼마나 위대한 건지 여러분 봤지?
네.
이 사람 축복 빼면은 시체야. 자유의지를 통과할 수 없어. 남의 자유의지.
네.
이걸 이 사람이 내가 다 알 수 있나? 근데 우리는 내가 축복만 줘버리면 이게 모르는 게 없어. 전 세계 언어를 다 알아내는데 이 뇌가 신비하지? 그 내가 축복을 줬을 때는 이게 가능해.
서미정 천사님, 예, 제가 백궁 소원석에서 간곡히 소원을 빕니다. 그럴 때 제가 더 우세한지 아니면 상대방의 자유의지가 더 강한지 궁금합니다. 풀이하면 상대방을 좀 변화시키고 싶은데 말을 안 들으니 소원석 가서 기도합니다. 그럴 때 신인님이 사람에게 자유의지를 줬기 꺾을 수 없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소원석 가서 기도해도 상대방의 자유의지는 꺾을 수 없는지요?
여러분들이 축복을 받은 자가 간절히 영적 에너지를 보내죠? 그러면 많은 사람들의 자유의지가 바뀌겠죠? 바뀔 수가 있어. 알았죠? 그러니까 소원석도 여러분 신비한 거죠? 거기에는 내가 있다고 보면 돼. 거기 소원석에 내 스티커도 붙어 있죠? 근데 소원석 자체에 그거는 여러분한테 비밀을 전부 이야기하면 안 돼. 신비함이 있는 거야. 알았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의 의지와도 여러분들이 마음이 그 사람보다 강하면 들어가는 거야. 알았죠? 그걸 뭐라고 그래요? 전도된다. 그래서 제일 무서운 게 어제 내 강의해 줬는데 제일 무서운 게 암흑전도야. 알았죠? 이 암흑전도는 어제 내가 이야기했죠. 그죠? 이 암흑전도는 인간들의 이성, 인간들의 능력을 뛰어넘어. 알았죠? 전도 중에도 좀 다르죠? 이 암흑전도라는 것은 이게 기도하는 거야. 자기 바라는 게 이 암흑 에너지화 돼 있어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소원석 앞에 가든 여러분들이 뭘 염원하면 여러분들은 내 이름을 가지고 축복을 받은 자잖아. 그러면 축복을 받은 자와 안 받은 자가 뭐가 다른지 이거 뭐야? 아링 하는 거 있잖아, 아령. <laughs> 내가 군밤 때릴까 봐서 걱정을 해. 자, 대천사죠?
네.
내가 이렇게 했죠? 그럼 뭐 했을까? 대천사 나갔지. 그럼 이 사람은 천사도 아니고 대천사도 아니야. 대천사
대천사 없습니다.
없지. 천사 없죠.
천사 없습니다.
그지?
네.
그런데 천사도 아니고 대천사도 아니지.
네.
그러면 내가 뭐 때문에 이 사람한테 천사를 빼봤을까? 어? 암흑물질의 전도를 보는 거지.
네.
그지? 암흑물질의 전도를 보는 거지.
네.
자, 사랑한다.
사랑한다. 힘이 없습니다.
전도 있나? 미워한다.
미워한다.
전도 있나?
힘이 없습니다.
예니나 비주티바.
예니나 비주티바.
예티벨리브.
없습니다.
니나나 비체.
니나나 비체.
우탈라.
오탈락.
<laughs> 전 세계 언어를 다 해도 좋은 거든 나쁘든 반응 제로. 나와 안 나와? 이게 전도 안 되죠? 이럴 때는 상대방 이성을 바꿀 수 없어. 상대방의 자유의지 속에 침투가 안 돼.
네.
이게 안 되는 거야. 어떤 물질을 통해도 통과할 수가 없어.
네.
나오지?
네.
다르지?
다릅니다.
얘 보고 사랑한다고 그래봐.
사랑한다.
사랑하는 거 좋아하네. 통과가 안 돼.
네, 안 됩니다.
그지?
네.
근데 이 사람이 축복이 들어가 버리면 전 세계 언어를 이 뇌가 다 구사해. 자기 모르는 걸 다 나와.
네.
자, 들어갔어요. 이제 뭐가 들어갔어요? 대천사 들어갔는데 내가 어디서 이렇게 한다거나 마음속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마음속으로 해도 되는데 이걸 보여주는 거야. 여러분한테. 나는 마음으로 다 이 스위치를 켰다 켰다 해. 스위치 넣었다 켰다. 그럼 들어갔지? 대천사 들어갔지?
대천사 없습니다. 네.
예니나 비지띠바.
예니나 비주티바.
밉다 소리.
떨어집니다.
예티벨리.
예티벨리브.
사랑한다는 거지. 러시아 말로.
힘들어합니다.
우탈라.
오탈락.
<laughs> 밉다는 거야. 어? 니나나 비체.
니다나 비체.
<clears throat> 사랑한다는 거야.
네.
코캄제.
코캄제.
사랑한다는 거야. 우탈라.
오탈락.
밉다는 거야. <laughs> 어느 나라 말이 들어가도 얘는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는데 얘는 알아 몰라. 자유의지가 아니야 이거는. 이제 잘 봤지?
네.
지금 여기가 알아맞힌 거는 자유의지일까? 자기 의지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데 침투가 되는 거야.
네.
여기서 답이 나오는 거야. 여기는 외국말 영어밖에 못할 거야 아마. 폴란드 말, 네덜란드 말, 뭐 여기저기 스웨덴 말 다 지금 알아들어. 원이.
원이.
개 부르는 게 아니야.
네.
알겠지?
네.
사랑한다. 되지, 그지?
네.
응. 이제 알겠죠?
네.
자, 자유의지는 여러분이 인간들은 통과할 수가 없어. 그러면 이 영적 세계는 축복을 받아버리니까 그냥 다 통과되지.
네.
되는 거 봤어, 안 봤어?
맞습니다.
그러면 이 뇌가 완전히 우주 컴퓨터로 바뀌어버려. 이 뇌가. 자기가 모르는 언어를 다 알게 되는 거야. 그럼 내 축복이 얼마나 위대한 건지 여러분 봤지?
네.
이 사람 축복 빼면은 시체야. 자유의지를 통과할 수 없어. 남의 자유의지.
네.
근데 이거는 노력만 하면은 뭐든지 자기 정성이 부족해서 그렇지 다 될 수 있는 거야. 알았지?
네.
이걸 이 사람이 내가 다 알 수 있나? 근데 우리는 내가 축복만 줘버리면 이게 모르는 게 없어. 다 알아요. 그지? 저 내가 이거를 반응해가지고 이 모든 전 세계 언어를 모르는 단어가 밥무라, 잠자라 이런 거 하나까지도 다 하는 거야. 전 세계 언어를 다 알아내는데 이 내가 신비하지? 그 내가 축복을 줬을 때는 이게 가능해. 근데 축복을 빼버리면, 대천사 빼버리면 축복도 나고 다 나가버렸잖아. 다 나가버리면 시체야. 자유의지 아무 쓰잘데 없는 거야. 맞아, 맞아. 이거 솔직히 외우려면 여러분 뭐 이런 이것만 있나? 사랑해 미워해만 있나 외국말이? 온갖 말을 다 알아들어. 그지? 이 워헌이 하면은 어머 미워. 그리고 워하이니 하면 어머 사랑해. 이 모든 이거를 세력재택과 우탈락은 반대지? 그지? 이거는 한가리 말이야. 한가리라는 말은 무슨 말이야? 한가리? 우리 한가위, 한가위. 한가위를 말하는 거야. 한가리라고 돼, 한가리라고 돼 있는데 한가위, 한가위를 한가리라고 그래. 그럼 여기는 어떤 사람이 살아? 전부 머리가 검은 사람뿐이야. 이 민족은. 그 왜 한가리가 우리나라 핏줄이겠어? 몽고 애들이 가가지고 애를 전부 낳은 거야. 몽고 애들이. 그럼 가보면 전부 몽고 반점이 있어요. 한가리 사람들은. <laughs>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이 나라 이름에도 이미 전생이 들어있어. 그래서 이걸 한가리가 아니야. 한가위. 한가위. 그게 발음하다가 한가리가 돼버려. <laughs> 무슨지 알지? 그러니까 이와 같이 여기는 머리가 새까맣고 여기는 머리가 노래. 다 달라다 이 말이야. 어? 그러니까 유일하게 유럽에서 한국 이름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헝가리야. 그 이름도 막 우탈락. 좀 이상하잖아 발음도. 우리 <laughs> 아 밉다. 넌 나한테서 탈락됐다 이 소리야. 그럼 우탈락은 무슨 소리야? 우리끼리 서로 탈락하자. <laughs> 난 니하고 안 새기겠다. 미워 탈락해. 이게 우탈락 우리나라 말하고 비슷하잖아 봐.
그지? 그러면 이거는 한민족의 우리 같은 족속이야. 알았죠? 탈락, 합격, 뭐 이런 식이지. <laughs> 너 나하고 친구로서 탈락했다. 무탈락. 최고 좋은 말이지, 한문으로 하면. <laughs> 재밌죠? 여러분들 허리 펴야 돼. 허리 쫙 펴고 지금 하늘궁에 와 있는 게 내 인생의 돌멩이를 바다 강에다 계속 던지는 게 아니라 이거는 보석을 주는 거야. 천국 가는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백궁에 가보면 알지만 하늘궁 간 날만 내가 사람으로서 사람답게 사는 거야. 알았죠?